스톤에서 걸님이 5개를 지존님에게 후원하였습니다.
야, 괜찮은데?
우리는 출근 안 해서 저거 필요 없어.
야, 미리, 야, 미리. 혼족을 위한 홀로그램 여자친구가 개발됐습니다.
또 주작스탄의 아저씨.
아니야, 아니야. 구라가 아니야. 구라가 아니야. 야, 이거라도 사. 야, 아쉬운 대로 이득 이거라도 사. 이거 나쁘지 않잖아, 이거. 야, 너희들 이거 사면 된다니까?
ねえ、起きてってば。 <laughs> おはよう。
야, 나도 사고 싶은데?
おはよ
あ、今日雨が降るかもしれないから傘持って行って。
야, 괜찮은데, 이거?
急がな いと遅刻しちゃうよ。
う。行ってきます。
いってらっしゃい。気をつけてね。
야, 문자도 보내줘. 야, 문자도 와. 야, 게이득 아니냐? 카톡도 와. 야, 카톡도 해. 야, 게이득인데, 이거?
스톤에서 걸님이 5개를 지존님에게 후원하였습니다.
야, 괜찮은데?
우리는 출근 안 해서 저거 필요 없어.
야, 미리, 야, 미리. 오, 에어컨도 틀어주고. 야, 카톡 진짜. 야, 좋아하는 거 봐, 좋아하는 거 봐.
<laughs> おかえりなさい。
なんかさ、家で誰かが待ってるって
몸사랑 벚꽃 빨고 님이 5개를 지존님에게
いいもん だな。
야, 잠옷도, 야,
후원하였습니다.
さっき思った
옷도 갈아입는데?
엄마, 며느리감 찾았어.
帰ってくるとき。
좀만 기다려.
おやすみ。
おやすみなさい。
야, 며느리감을 왜 여기서 찾아?